아, 빵하고 씨, 주전버리 이런 거 안 하려고 배가 나와서 그거 안 하려고 엄청 애를 쓰는데 오늘 또 유혹됐습니다. 유혹됐어. 아, <laughs> 세숫비누 사러 들어갔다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이고요. 예, 지금 시계는 아홉 시 오 분 좀 지나가네요. 에, 문막 공장에서 싣고 나와가지고 지금 잠깐 저 농협에, 농협에 비상식량, 비상식량 좀 사고, 세숫비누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세숫비누 좀 사고 왔습니다. 모닝빵도 사고 주전부리 할 것도 사고 몇 개 샀습니다. 자, 도착지까지 삼백삼십구 킬로미터, 열두 시 사십오 분 도착. 비가 오는데요. 일기예보 예상대로 비가 오는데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농협 여기가 물건이 좀 싸고 싱싱하고 좋더라고요. 야채 같은 것도 과일 같은 것도 굉장히 싱싱하게 좋더라고요. 야채 과일은 사진 않지만 이래 보면은 둘러보면은 그 모닝빵도 이 시간에 오면은 아침에 오늘 금방 만든 거 그걸 살 수가 있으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이렇게 한번 섰다 가면은 또 싱, 또 하루 지난 거 말고 바로 만든 걸 먹을 수 있겠죠. 아, 요즘 일이 별로 없어갖고 당일, 당일치기를 잘 안 하다가 월요일날 직송 싣고 한번 당일 갔다 왔더니 아유, 피곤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여기 와가지고 동료하고 저녁 먹고 저녁을 또 삼겹살로 맛있게 먹고 보자마자 바로 그냥
오백 미터 앞 사거리에서 강릉, 서울, 문막 아이씨 방면
바로 잤습니다. 그리고 문막 오면서 영상 찍은 거 잠깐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편집하고 올리고 바로 이 몸이 당일 이게 하던 습, 습성이 딱 들어있을 때는 피곤한지 모르는데 요즘 뭐 당일 안 하고 거의 이틀 발이로 일을 하다 보니까 와, 딱 모처럼 직송 싣고 갔다 오는데도 엄청 힘들더라고요.
삼백 미터 앞 문막역을 사거리에서 서울 문막 아이씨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그것도 이제 신항 하차하고 북한 가서 뜨고 이러니까 시간상으로도 조금 이제 오래 걸리고 이러다 보니까 신경 쓰이더라고요.
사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자, 문막 톨게이트 진입해 볼까요?
잠시 후 직진 방향 영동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육십 미터 앞 문막 아이씨 톨게이트입니다.
문막 톨게이트 하이패스 통과.
잠시 후 이어서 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자, 중앙고속도로로 내려갈 겁니다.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하차해야 되니까 비가 세게 왔다가 이슬비 왔다가 이런 식이네요. 또 비가 오니까 이거 인터체인지 조경이 더 아름다워 보이네요.
잠시 후
자, 영동고속도로 본선 진입했습니다. 아, 빵하고 씨, 주전버리 이런 거 안 하려고 배가 나와서 그거 안 하려고 엄청 애를 쓰는데 오늘 또 유혹됐습니다. 유혹됐어. 아, <laughs> 세숫비누 사러 들어갔다가 야, 보니까 막 먹고 싶어가지고, 아, 참 이거 먹고 싶은 거 이거 참아야 되는데, 야, 참 진짜 안 되네요. 한 이 주 동안 잘 참았거든요. 에, 한번 이게 주전부리도 한번 입에 대기 시작하면은 또 계속 먹고 싶은 거라. 아, 이게 진짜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나도 몸에 도움이 안 되는데. 근데 이제 이 어떻게 하다 보면은 점심시간이나 밥 시간을 놓칠 때도 있고 또 식당이 없고 이러다 보면은 밥을 못 먹을 때가 있으니까 또 이런 비상식량이 있으면은 또 허기지는 거는 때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를 생각해서 조금 샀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바로 와바작, 와바작 먹는 게 아니고. <laughs>
엘피지 주차소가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중앙고속도로 진입합니다. 만종분기점. 만종. 비 내리는 중앙고속도로. 움막 작업하고 매번 이렇게 치악산을 넘어 다니는데요. 오늘 모처럼 비 오는 날 치악산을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풍경을 구경하면서 참 사색을, 조용하니 사색을 한번 저기 보면서 달려보는 것도 참 좋네요. 원래 비 올 때 차 타고 달리면은 그 마음 자체가 좀 다르잖아요, 그죠? 복덩이는 힘들게 쭉 힘을 발휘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치악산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터널 빠져나왔고요. 이제 정상을 향해서 복덩이가 깔딱 힘을 써야 될 타이밍입니다.
지하 회선 왼쪽입니다. 공지 주차장이 있습니다. 다음 지하철
기아 변속을 한번 시키네요. 조금 오늘은 앞전에보다 조금 무거운 짐인가 봐요. 치악재 정상 올라왔습니다.
회선
네, 쭉쭉쭉 달려서 단양 아이씨 앞인데요. 이제 죽령 터널을 어, 향해서 오르막이 시작되는 곳인데요. 여기는 비가 잠깐 그쳐가지고 도로도 지금 약간 말라 있습니다. 이슬비가 지금 싹 뿌리기는 뿌리는데 살짝 소강 상태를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완전히 그칠 것 같지는 않고요. 죽령 터널을 향해서 오르막 올라갑니다. 복등아, 힘 좀 써자. <laughs> 이제 이 터널만 넘어가면 크게 힘쓸 곳이 어, 많지가 않으니까. <laughs> 가자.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참 평온하고 깨끗한 마을입니다. 비가, 비가 안 오니까 더 깨끗하게 보이네요. 이쪽도 고지대죠, 고지대. 공기는 참 좋겠습니다, 여기 살면은.
시속 백 킬로미터
자, 죽령 터널 정상 올라왔습니다. 고속도로는 뭐 여기까지가 정상인데요. 어, 국도로 올라가면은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능선을 돌아서 돌아서 계속 돌아서 산 능선을 돌아서 올라가야 됩니다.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한참 가야 되겠죠.
한 반 정도밖에 국도로, 지금 요 위에가 국도인데요. 국도로 정상까지 가려면은 아직 한참 가야 돼요. 한 반 정도 왔을 거예요. 반 조금 더 왔을 거예요. 저 산 능선을 막 돌아서 돌아서 그래 가야 되니까. 이 터널이 뚫힘으로 해서 엄청나게 시간이나 차들 무리 가는 거나 이런 게 엄청 좋아졌죠. 고속도로 이게 터널 뚫히면서. 그래서 이 터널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죽령 터널 진입합니다. 죽령 터널을 지나오니까 안개가 쫙하니 비가 다시 여기는 뿌립니다. 산, 산 북쪽하고 산 남쪽이 완전히 기온, 날씨가 틀려져 버리네요. <laughs> 죽령터널 들어오기 전에는 길이 말라가지고 날이 맑아 있었는데 화창하지는 않았지만, 어, 우리 여기 구독자님이 풍기마을 지나올 때 한번 촬영을 담아달라 그랬는데, 야, 이게 안개가 낀 가지고 지금 내가 마음 먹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이 죽령터널을 내려가면은 풍기거든요. 풍기 지역이 풍기인데, 풍기는 인삼이 유명하고, 그 다음에 그 누이, 그러니까 실, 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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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에 꽃이 그게 유명해가지고 옛날부터 알아주던 데거든요. 안개가 낀 가지고, 안개가 낀 가지고 지금 조금 영상하고 매치가 안 되는데요. 일단은 풍기 이 내리막 내려가서 또 영상을 한번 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잘 봐주십시오. 네, 죽령터널 내리막 다 내려왔고요. 어, 내려오니까 그래도 조금 안개가 엷게 낀 가지고 화면은 보입니다. 여기는 사과나무도 있고요. 이 터널을 지나가면은 풍기 아이씨가 나오죠. 아이씨 이름이 북영주 아이씨로 되어 있거든요. 북영주. 옛날에는 풍기 아이씨인데, 자, 봄이현 터널 지나가면은 풍기 아이씨. 네.
풍기 아이씨로도 말을 하네요. 아직도 북영주 아이씨가 이름이 새로 생기면서 풍기 아이씨도 같이 쓰네요, 이름을. 자, 이쪽이 지금 풍기입니다. 저 아파트도 보이고 집들이 보이죠? 마을이 저 풍기 시내입니다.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풍기 시내. 아, 영상으로 잘 안 보이는구나. 안개가 막 자욱해가지고. 아, 우리 구독자님 어쩌지? <laughs> 그 다음에 또 문막은 자주 오니까 다음에 날 좋을 때 한 번 더 찍어가지고 또 설명을 드리고요. 자, 여기 풍기 아이씨입니다. 풍기 아이씨. 여기 내리면은 바로 우회전 해가지고 조금만 여 들어가면은 저 풍기 시내입니다. 풍기 시내. 저 우측으로 풍기 아이씨 빠져가지고 가면 풍기 톨게이트가 나오죠. 어, 참 안개 때문에 마을이 영상이 안 보여서 조금 아쉽네요. 자, 우리 구독자님, 어, 풍기를 내려오면서 영상을 담았는데 안개 때문에 에, 좀 이렇게 좀 화창하게 보지를 못하는데요. 또 다음에 문막은 우리가 자주 가니까 날씨 좋을 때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 자, 그래서 자, 이번 영상은 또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서 영상을 일단은 마무리하고요. 자, 여러분, 에, 이번 영상은 문막에서 에, 수출 작업해 가지고 내려오면서 치악산, 비오는 치악산과 에, 또 죽령 고개를 넘으면서 풍기, 풍기, 풍기라는 지역을 중점적으로 영상을 담아 보려고 했는데 안개가 낀 거 가지고 시내 쪽은 영상이 잘 안 나왔는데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또 천천히 내려가서 사부도 국제 여객터미널 하차하고 올라오는 오더를 받아가지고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비 오는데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